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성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자, 오늘 새해 결국에는 첫 장이 추가적으로 열렸었는데, 자, 오늘 보시게 되시면은, 자, 1시간 봉으로 조금 더 봤을 때 정규장 시작과 동시에 조금 더 주가가 74,500원까지 추가적으로 밀렸어요. 자, 이후에 결국엔 추가적인 매수세들이 유입이 되면서 75,000원대, 자, 후반까지 조금 더 주가가 올랐고, 자, 지금 뭐 오늘 자리, 자, 결국에는 조금 더 이런 단순한 조정들이 조금 더 이어짐에 따라서 지금 현 구간을 조금 더 희망이 없다라고 조금 더 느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지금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 자, 주가가 무너지는 구간이 아니라 판이 바뀌기 전에 조금 더 숨을 조금 더 고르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주가는 잠깐 쉬어가도, 자, 두산의 이런 수주 관련된, 그리고 기술 관련된, 그리고 추가적인 이런 산업의 방향성들은 지난 한 달간 꾸준하게 조금 더 나왔기 때문에, 자, 결론은 제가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두산은 자, 2026년도부터 날아오를 준비를 끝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에 따른 조금 더 이런 대응 정보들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더 많은 자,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자, 주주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이 자, 이러한 영상 접하실 수 있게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두산에너빌리티 조금 더 지루한 움직임들을 조금 더 가져가고 있죠. 자, 이를 통해서 이런 수급을 조금 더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자, 이전에 보시게 되시면은 자, 기관계 물량들, 자, 오늘 장까지도 결국에는 5거래일 연속으로 조금 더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외인들 또한 추가적으로 지금 어떻게 일부 물량들을 조금 더 던지고 있지만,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자, 이전에 자, 이런 3거래일 연속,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이런 4거래일 연속, 잠깐 이러한 매도 물량들을 조금 더 봤을 때, 자, 처음에는 26일 날 자, 34만 주, 자, 그리고 29일 날에는 자, 20만 주, 그리고 30일 날 같은 경우에는 자, 12만 주 이상 결국엔 물량을 던지고 있어요. 자, 근데 자, 이런 물량들 실질적으로 봤을 때, 자, 매도하고 있는 자, 이런 물량들이 추가적으로 적어지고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자, 외인들 또한 추가적으로 지금 이런 12월 달 중후반부터 조금 더 갈팡질팡하면서 조금 더 이런 순매도세들을 조금 더 보이고 있었지만, 자, 실질적으로 자, 12월 29일 날 우리가 조금 더 볼까요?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74만 주 이상 결국에는 순매수를 조금 더 진행을 하면서 오히려 이전에 결국에는 매도를 진행했던 물량들에 비해서 일부적인 조금 더 어떻게 이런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조금 더 진행하는 조금 더 이런 의도들을 조금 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 자, 이를 통해서 앞전에 이런 기관계 물량들 실질적인 이런 순매도세들이 조금 더 약해지고 있고, 자, 29일 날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 대한 결국에는 이런 외인들의 의도를 조금 더 드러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뭐예요? 자, 오히려 기관과 외인들이 자, 이런 바닥을 조금 더 깔아준 자리들이 조금 더 형성이 되고 있다 라고 조금 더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자, 결국에는 추가적인 자, 이런 재료거리들이 조금 더 나왔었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결국에는 야월 해상풍력과 5,750억 원 관련된 EPC 계약들을 추가적으로 체결을 했었는데, 자, 이런 계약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왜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자, 이런 단발적으로 조금 더 진행이 되는 자, 이런 실적들이 아니라 자, 결국에는 이런 실적들이 추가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어떻게 두산에너빌리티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8메가와트 관련된 이런 해상풍력 발전기들을 총 13기를 이제 설치하는 자, 이런 프로젝트들에 대한 EPC 계약들을 조금 더 체결을 했었잖아요. 자, 실질적으로 자, 이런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들어가면 조금 더 이게 끝이 아니라 자, 결국에는 뭐와까지 진행이 될 수가 있다. 자, 유지보수부터 자, 결국에는 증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확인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해외 확장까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고, 자, 이에 따라서 자, 결국에는 이런 value chain 관련된 이런 상단에 조금 더 진입을 했기 때문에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전에 결국에는 자, 이런 원전과 결국에 이런 가스터빈뿐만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이런 풍력 관련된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이런 다시 좋은 모멘텀들을 조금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자, 이런 에너지 전환 관련된 지금 핵심 축을 조금 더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우리가 매도를 조금 더 진행을 할 것이 아니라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이런 수주 잔고들도 실질적으로 조 단위로 조금 더 커지고 있죠. 자, 그리고 조금 더 이런 계약들이 실질적으로 올해부터 자, 이런 매출로 조금 더 연결될 수 있는 구조들이 조금 더 열리고 있고, 자, 이에 따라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풍력 관련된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모멘텀들을 조금 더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이전에 결국에는 원전뿐만이 아니라 자, 그리고 SMR 그리고 추가적인 이런 가스터빈 관련된 이런 모멘텀들 실질적으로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주가에 조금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고, 따라서 지금은 현재 자리가 지금 무너질 자리도 자, 우리가 섣부르게 자, 매도를 조금 더 진행할 자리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뭐 급등도 추가적으로 하지만 실질적으로 자, 우리가 조금 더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 꾸준히 조금 더 우상향하고 있는 자, 이런 지금 패턴들이 조금 더 확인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는 자, 결국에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결국에는 추가적인 새로운 결국엔 조금 더 이런 진입을 조금 더 해야 된다라는 점이고, 자, 이런 지금 진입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비중을 얼마만큼 조금 더 분산해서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결국에는 우리의 단기적인 자, 이런 수익률 또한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현 구간에 대한 이런 실시간 대응들 자, 결국에는 추가적인 매수 타점들, 자, 너무나 중요하겠다라고 다시 한번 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에 따라서 자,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이런 대응 관련된 부분 결국엔 조금 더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한 자, 이런 대응 방법들 추가적으로 조금 더 도움드릴 수 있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자, 결국에는 지금 이런 소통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 자, 이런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밑에 하단에 자, 번호 하나 띄워드릴 건데, 자, 0110-4813, 자, 2735로 두산이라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은 제 소통방 자, 들어오실 수 있는 자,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간혹 가다가 그럼 이런 소통방에서 무엇을 하는 거야, 성프로? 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자, 신규 진입과 이전에 결국에 매수를 진행하셨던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보유 비중도 추가적으로 늘려갈 수가 있고, 이후에 결국에는 자, 이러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평단가들도 낮출 수 있는 자, 이런 매도 시그널들, 타점들 추가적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중장기적인 모멘텀들이 조금 더 지금 확실히 지금 확보가 되어 있고, 자, 이에 따라서 지금 현 구간은 자, 이런 실적 관련된 부분이 아니라 자, 결국에는 이런 실적들이 실질적으로 매출로 전환이 될 수 있는 자, 이런 지금 분기점들을 맞이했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주가가 조금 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결국에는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조금 더 진행을 해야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자, 이런 수익률들에 대해서 조금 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고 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에 따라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도 타점들도 추가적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자, 이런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 자, 이런 기술적 분석도 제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지금 전업 투자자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12시간 내내 자, 모니터 앞에 앉아서 결국에 매일 이것만 확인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자, 이런 지금 이상 신호들 조금 더 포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이상 신호들도 추가적으로 소통방에서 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자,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자, 지금 대응해야 되는 자, 이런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추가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매매 기법들 또한 추가적으로 지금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과 이런 매매 기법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PDF 파일로 따로 자료들 준비를 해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 추가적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이라고 채팅창에 하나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지금 채팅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자, 한 분 한 분 제가 다 확인해서 자, 이런 PDF 파일들도 자료들 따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분명히 자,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너 왜 이렇게 전업 투자자로 근무를 한다라는데 자, 이런 정보들 왜 다 지금 어떻게 왜 다 알려주는 거야? 자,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지금 뭐 전업 투자자로 근무를 하기 전에 자, 이전에 직장도 다니고 추가적으로 일과도 보내면서 자, 매매를 조금 더 많이 해봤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런 시간적 여유가 없는 매매 저도 많이 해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오히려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었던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섣부르게 지금 현구간 조금 더 이런 멘탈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많이 조금 힘들어서 매도도 조금 더 많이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의 고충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지금 채널 같은 경우에는 자, 구독자 100만 명 달성 전까지는 자, 이런 자료들 추가적으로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리고자 자, 했었던 저의 이런 개인적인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자, 이런 정보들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부담 없이 현 구간에 대해서 내가 중장기적으로 수익도 조금 더 가져가고 싶고 자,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리스크 관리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나는 추가적으로 이런 멘탈까지 조금 더 케어받으면서 조금 더 돈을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자, 밑에 있는 번호로 두산이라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 소통방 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자, 영상 내용이 추가적으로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